아, 네, 안개가 자욱하게 내렸습니다. 이십오 년도 예, 이월 십오일 날, 예, 일수로 사십육 일째 되는 날 안개가 자욱하게 내린, 예, 서산과 예산과 당진상공 아래 아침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서리까지 내렸는데 안개까지도 지금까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각까지. 오늘 이렇게 안개 내려가지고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, 어, 일출이 좀 어려울 것 같네요. 어, 대신에 이제 해가 떠오르면서 그 아침 햇살이 구름 사이로 삐져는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저 보시면 지금 안개가 내리는 거 보이시죠? 저 건물, 예, 예, 아, 여기 예, 새들이 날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새들도, 예. 저 건물을 보시면 건물 위는 지금 약간 잘 보이는데 아래로 갈수록 지금 희미해, 희미하죠. 예, 지금 안개가, 안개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아, 여기 새들 좀 보십시오. 그, 야, 어두운데도 잘도 찾아가네. 어, 예, 지금 먹이를 찾으려고 지금 계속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요. 예, 아침에. 예. 왜 저렇게 날아다닙니까? 오늘 기온은 영상 날씨입니다. 영상권. 예, 영상권 날씨입니다. 저기 이제 앉았네. 예, 착륙했습니다. 이야, 요 장면도 예쁘죠. 예, 저기 대나무, 대나무, 음, 대나무 숲 사이도 안개가 이렇게 내려 있고요. 해는 떠오르려고 저렇게 준비하고 있고, 안개는 내려 있고. 아, 요 장면. 음. 자욱한 안개, 하얀 서리. 날씨가 이제 따뜻해졌어요. 날씨가 따뜻해졌습니다. 음. 지금 현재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국, 형국입니다. 음. 음. 전체적인 모습. 음. 새소리 들리죠? 음. 감사합니다.
안개 내리고 희미하니까 이제 밝기를 계속 밝게 할 수 있어서 좋네요. 잘 보이네요. 요건 너무 어둡고 현장의 모습은 딱 요 정도입니다. 현장의 모습은. 아, 딱.